자, 4월 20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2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신중한 선택 부탁드리고요. 예, 세상에 사기꾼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 일단 수익을 좀 먹여주고 그리고 다 빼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세상에 약자죠. 예, 주식 투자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 자본금이 기관이나 외국인들에 비해서 부족하기 때문에 항상 약자에 있습니다. 약자에. 그걸 명심하시고, 예, 자, 그렇게 투자를 하시게 되면 조금 시장을 조금 조심스럽게 진입을 하겠죠. 예, 그거 꼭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런 내용 영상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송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오늘 30분봉, 30분봉, 그리고 주봉, 요거 두 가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일봉도 당연히 설명드릴게요. 30분봉의 중요성을 오늘 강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행하도록 할게요. 30분봉 요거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480개를 열어두었고요. 예, 여기 보시면 절대적인 거, 여기 2560포인트, 2560포인트가 어딥니까? 2560이면 대략적으로 여기가 2550, 이거 조금 확장해서 보도록 할게요. 2560이면 30분 봉에서, 자, 2560, 2560 어딜까요? 2562, 여기 위에 2560, 요 정도 되겠네요. 예, 요거 요렇게 2560을 선을 하나 꺼도록 하겠습니다. 2560이 이렇게 잘 안 보여. 57. 오늘이 4월 14일이네요. 4월 14일. 예, 4월 13일, 4월 14일. 예, 첫 번째 요날 2560 요렇게 선 하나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꺼놓고 요거를 조금 개수를 240개를 둘게요. 자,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죠? 예, 이렇게 하면 잘 보입니다. 예, 여기서 61개를 두고, 120개를 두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요 파란색 선이 여기 60선이죠? 60선, 요거 60선. 예, 요것도 설명하기 전에 240선이 있으면 올라가려면 60선이 이렇게 올라가죠. 예, 그거 명심하도록 할게요. 자, 요거 지금 이렇게 선을 꺼놨는데 여기 2560이에요. 2560. 예, 재차 강조 드렸어요. 2560, 30분봉, 30분봉, 2560, 2560. 예, 요거. 자, 설명 들어갑니다. 자, 60선이 밑에 60선이 요거 60선, 요거 60선이 깨지려면 요걸 요렇게 밑으로 기울기를 요렇게 만들려면 요 위에 20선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20선을 오렌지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요 위에 20선이 이렇게 쌍봉을 줘야지. 쌍봉을 주게 되면 요게 20선이 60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겠다, 그죠? 지금 보세요. 어때요? 지금 보시면 밑에 60이 이렇게 옆으로 누우려고 해요. 그러면 그 위에 20이 지금 쌍봉 같은 느낌이죠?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크로스가 안 됐어. 이렇게 내려가지 않았죠? 네, 요거 아직 안 내려갔어요. 그러면 얘가 내려가려면 첫 번째 표시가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30분봉의 5일선에 대해서 20선, 여기 빨간색이 20선, 20선. 그러면 요거 초록색이 형광색이 5일선이 이렇게 먼저 들어갔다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20선이 이렇게 꺾이겠다, 그죠? 그게 여기 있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해서 얘가 요렇게 됐으면 요 22 이렇게 꺾이겠다, 그죠? 근데 얘는 고점 돌파가 됐죠? 예, 오렌지색 표시할게요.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N 줬죠. N 고점 돌파가 됐죠. 예, 요거 설명하기 위해서 조금 깊게 설명을 했습니다. 디테일하게. 자, 요거를 조금 더 개수를 더 잘 보이게 61개를 둘게요. 자, 엄청 잘 보인다, 그죠? 자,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여기 방금 배웠던 5일선이 30분봉 5일선이 어떻게 됐어요? 얘가 내려오려면 요거 20선에 대해서 이렇게 해서 숫자 5번 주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색 20선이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예. 요거 빨간색 20선을 기울려면 위에 5일선을 요거 두 개 주든지, 빨간색 20선을 기울려면 5일선이 숫자 5번 줘야 돼요. 지금 어때 느낌이? 느낌 어때요? 숫자 5번 쪽이 조금은 가깝죠? 근데 아직까지 여기 밑에 dead cross가 안 나왔어요. 지금 요거랑 조금 가까워. 1번이랑 2번이랑 1번이랑 같은 의미예요. 얘랑 얘랑 똑같아요. 그것만 참고하시고, 아직 지금 이게 안 나왔어요. 아직 이거 나오면 이 20선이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아직 안 나왔죠? 예, 그거 체크를 했어요. 요거 체크를 했어요. 자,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2560 또 까먹었죠? 예, 2560 요거 중요합니다. 2560, 2560을 이렇게 크게 그릴게요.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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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그리고 이 빨간색 20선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파란색 60선, 60선, 60선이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아직 이런 모습 안 나왔죠? 예, 아직은 안 나왔어요. 아직은. 자, 이렇게 30분 봉에 체크를 합니다. 체크를 합니다. 예. 자, 그리고 주봉으로 표시를 한번, 주봉 보시면, 여기 보시면 2572 중요하다 그랬죠? 2570. 2572 시가죠. 시가. 2570. 이번 주 시가. 이번 주 시가가 2570이에요. 주봉, 주봉, 주봉. 근데 얘가 만약에 음봉을 주게 되면 조정이겠다, 그죠? 요거 음봉을 주면 조정이죠? 음봉을 주면. 근데 아직까지 음봉을 안 줬어요. 자, 여기서 주봉에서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밑에 5일선이 지금, 자, 주봉에서 한번 제꼈다가 N자를 주려고 하죠? 고점 돌파. N.
고점 돌파 요거 지금 나오려고 하죠. 주봉에서. 그러면 다음 주에 예를 들어서 캔들을 여기다가 뭐 아래 꼬리에 주든 윗꼬리에 주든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 올라오는 5일선, 요거 파란색 표시할게요. 올라오는 5일선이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러면 조정을 주려면 어떻게 됩니까? 조정을 주려면 최소한 여기 주봉이 3개나 4개 정도. 여기 보시면 하나, 둘, 지금 2개밖에 없죠? 다음 주, 그 다음 주에 하나, 둘 더 주게 되면 최소한 요렇게는 되겠다. 그죠? 최소한 요렇게는 되겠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니까 주봉에서 이렇게 내려가니까 잘하면 조정 줄 수도 있겠다 이런 예상을 하잖아요. 근데 반대로 위로 하나 당겨버리면 얘가 이렇게 또 올라오겠죠. 그러면 다음 주에 속임수를 요렇게 주게 된다면, 혹은 그러면 그 다음 주에 여기서 당겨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올라오는 주봉의 5일선은 계속 진행이죠. 어디로? 우상향이죠. 우상향. 계속 올라오죠. 여기다가 캔들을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줘버리면 5일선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올라가게 돼요. 아직까지 지금 조정은 주봉에서 안 나왔어요. 예, 그거 주봉 설명드렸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주봉에서 조정이 안 나왔죠? 조정을 주려면 여기 보세요. 조정을 주려면 적어도 5일선이 이렇게 누워야 되는데 지금 5일선이 주봉에서 직진이에요. 아직 조정 안 나왔어요. 예, 요거 명심합니다. 아직 안 나왔어요. 예. 자, 주봉에서 오늘 체크를 했고, 자, 일봉에서 어저께 설명드렸듯이 2560, 2560 이번 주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오늘 목금 2560 요거 기억을 반드시 합니다. 예, 그거 명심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오늘의 요점은 30분봉에서 결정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요점 주봉 설명 들었고, 오늘 30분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요점은 30분봉에서 <clears throat> 자, 5일선이 20선을 뚫고 데드 크로스를 주지 않았죠? 지금 20선의 방향 요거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요거 굉장히 쉬운데 우리가 그 시장을 만만하게 보면 안 되죠? 예, 그거 명심하세요. 요거 쉬운데 내가 생각하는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면 손실이 나죠? 예, 요거 쉽죠? 설명드리면 굉장히 쉬워요. 자, 30분 설명 한번 할게요. 자, 20선을 여기 지금 빨간색 선, 자, 여기다가 설명할게요. 빨간색 선 20선, 이거 20선을 20선 기울기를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밑으로 주려면 그 위에 5일선을 어떻게 줘야 되겠어요? 이거 나오거나 아니면 오렌지색 표시할게요. 이렇게 돼야 되겠다. 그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거 첫 번째 거 나왔나요? 아직? 지금 나오려고 하죠? 두 번째 거 나왔나요? 두 번째 거 나오려고 하죠? 예, 지금 보시면 위치가, 자, 설명 들어갈게요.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 선 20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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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1선, 21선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요 위에 5일선, 5일선 오렌지색 표시할게요. 5일선이 이렇게 해서 N자를 줬다가 여기서 지금 제꼈어요. 제꼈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20선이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그죠? 그러면 내일이나 예를 들어서 내일 금요일인데 요 위에서 캔들을 이렇게 모아, 박스 안에 30분봉 캔들을 이렇게 모아, 박스 안에 이렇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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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는데 이렇게 맞추면 요거 20선 밑으로 캔들이, 20선 밑으로 캔들이 이렇게 겹치겠죠. 이렇게 겹치겠다. 그죠? 몸통 30분봉 하루 종일 이렇게 보면 겹치겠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월요일날 갭으로 이렇게 빠지면, 밑으로 갭으로 이렇게 빠지면 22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예, 그것만 머릿속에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오늘은 30분봉에서 이렇게 체크를 했어요. 어저께도 설명했고 지금 오늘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 기억할게요. 무슨 이야기인지 정리가 되죠? 자, 어떤 말이냐 하면 한 번 더 설명할게요. 20선을 기울려면 위에 5일선이 두 개가 있어요. 20선을 기울려면 5일선이 숫자 5번 주거나, 그죠? 그러면 30분봉에서 요게 하루네요. 여기 하루예요. 여기 하루 캔들. 여기 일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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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봉이에요. 일봉, 일봉. 그러면 내일 예를 들어서 시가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음봉, 하루짜리 30분봉 음봉이 나오면, 음봉이 나와, 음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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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봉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20선을 요렇게 물고 마감을 한다. 만약에 내일 물고 마감을 한다. 시가가 여기서 갭으로 떠서 출발했는데 종가가 여기서 끝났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월요일날 여기서 출발을 하면 30분봉에서 이렇게 출발하게 되면, 그죠? 어떻게 됩니까? 시장은 조정을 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20선, 여기서 따라오는 20선 이렇게 기울겠다, 그죠? 예, 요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요런 모양 나오면 여기서 레버리지 사면 안 되지, 그죠? 예, 레버리지 만약에 샀으면 절반 정도는 50% 정도는 매도를 하고 인버스 50%를 담궈야지, 그죠? 그러면 5대5가 되잖아, 그죠? 예, 5대5. 그럼 헤지는 되죠. 그럼 시장이 다시 올라올 때 이 인버스를 싹 다 정리하면 헤지가 되죠. 헤지가. 예. 자, 설명을 이렇게 했어요. 예, 알아듣는 분도 계시고 아직 좀 어렵다는 분도 계시고, 예, 그럴 거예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오늘 영상 이렇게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집안에 식구가 병원에 가서 제가 오늘 운전사 역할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오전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건강하시고 2560 기억하시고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수익 많이 내십시오. 고맙습니다.